네, 뭐 광교산 출발했는데요. 산세는 뭐 아직까지 만만하고 눈이 와서 아, 조금 미끄럽죠? 아, 네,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네, 초입에서 아이젠을 착용시켜 주었습니다. 아, 시루봉까지 가면 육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데요. 사실 산세는 완만할 것 같은데 길이 좀 미끄럽고 또 어린아이가 한 명 있어가지고 또 너무 무리하다 싶으면 정상 인증을 포기하고 음, 내려갈 계획입니다. 우리 채널을 사랑해주신 구독자분들도 겨울철에 사실 아이젠이 필수인데 저희가 갑자기 네 명이 오는 바람에 두 개밖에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. 하지만 뭐 너무 미끄러우면 이제 아이젠 한 짝 벗겨가지고 한 짝씩이라도 차고 갈 계획이고요. 스틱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예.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. 하지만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스틱을 꼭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올라가 봐야죠. 갑시다. 네, 화이팅! 아, 눈이 좀 와서 그런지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.
이곳이 육이오 전쟁 당시 군사작전 중 조국을 위해 사, 산화하신 구, 국군 장면의 유해와, 유해와 유품이 발견된 역사의 현장입니다.
네, 잠시 전쟁 영웅과 조국 순혈에 대한 어, 간단한 묵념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언니, 그럼 왜
일동 차렷! 일동 차렷! 묵념! 묵념! 바로
네.
이름이 뭐야?
우리 아트정 이천구에게 이천, 아트정 이천구가 부모님에게 바라는 게 있다면 뭐 한번 얘기해 봐 주세요. 마스크 내리셔도 됩니다. 예, 방역 조치를 예, 준수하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아무도 없어요.
있는데 제가 바라는 거는 용돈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용돈을 달라. 얼마를 달라는 겁니까?
<laughs> 한 달에?
대책, 예.
한 달에?
예.
한 달에 천 원? 만 원?
예?
천 원, 만 원.
천 원, 만 원이 뭡니까?
천 원, 아니, 오천 원이나 만 원.
오천 원이나 만 원을 안 줬어, 그동안?
안 줬잖아.
그럼 넌, 씨, 그동안 뭐 네가 사먹고 이런 건 다 무슨 돈으로 사먹었냐?
아, 그 돈? 그 돈 내가 그 설날이나 갈 때 용돈 받은 거.
그래, 용돈 줄게. 일, 한 달에, 한 달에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
어? 유튜브에 올리, 올리셔야 해요.
그렇죠. 중학생인데 한 달에 이만 원 드려야죠.
아, 아, 그냥 내가 필요할 때 줘도 되고.
그리고 또 뭐 바라는 것도 얘기해 보세요.
바라는 거?
네.
어, 더 산 많이 데려가 주세요.
네?
산 많이 데려가 주세요.
사냐? 사는 뭐 나도 많이 안 가는데.
아, 맨날 친구들이랑 뭐. 아, 맨날 아니겠다. 한 달에 한 번.
마스크 써주세요, 이제. 광교산 형제봉에 도착 완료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